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정꼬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원피스 스크립트에 이어서 이번에는 친구 스크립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그 친구 스크립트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막대기로 땅을 치면 스티브가 나오는데, 다섯자가 이를 원래 늑대에서 스티브로 바꿨기 때문에 때리면 늑대 소리가 납니다. 네, 이런 소리가 나죠. 네, 이제 뼈로 길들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서는 거는 못합니다. 네, 이 상태에서 원피스 스크립트를 하면 다시 늑대로 변해요. 네, 이거 그래서 스티브를 엄청 많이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얘네가 늑대예요. 만약에 생존해서 제가 얘네들 때리면 전 단체가 저한테 달려와요. 늑대처럼, 늑대니까 늑대 인간. 뭐야? 응? 응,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너의 안녕. 늑대라고? 이거는 뭐야? 아, 진짜 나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늑대를 변한 상태에서, 어? 늑대를 변한 상태에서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거든. 근데 니네가 말을 안 듣잖아. 니네가 말을 안 들으니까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요. 아, 나 진짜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너희들이 내 마음을 바꾸게 하는구나. 슬슬 빡치겠네. 아이고, 우리 늑대 소년 장례식장까지 가줄게. 에이, 짜증나게 왜 나한테 내가 모르고 때렸다 그래. 에이. 에이, 너희들은 못됐어요 아주. 이렇게까지 진짜 안 하려고 했어요. 예, 이거는 필요 없고 대표적인 것만 몇 개 꺼내죠. 다이카인테이, 그 다음에 피스트, 기어게트니, 그 다음에 룸이 필요해요. 룸, 카운터 쇼크. 네, 대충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어요, 아저씨들. 다이앤카이 엔테이. 아, 진짜 사람들 빡치게 생각하고 아저씨들. 왜? 이거 하면 이렇게 너희들을 때릴 수밖에 없어. 아, 진짜. 다이앤카이. 아, 내가 망할래.
아이, 카이. 난 친구 다 죽였네요. 아, 왜 이러죠? 아니, 주라 세컨드. 아, 쿨타임. 자. 헛. 안 돼. 아, 쿨타임 언제 끝나는겨? 자, 헛. 아인카이, 엔테이. 아.